문제를 반대로 생각해보면 y는 삼 엑스 플러스 사 위에 있는 점 A, A, B가 직선 x 마이너스 y 플러스 삼 이퀄 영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을 때 그 점이 x축 위에 있는 점, 즉 B점 A 다시 영이 된다는 뜻이 되겠고요. 그러면 선분 에이비의 중점은 바로 다음과 같이 이분의 A 플러스 A 다시, 이분의 B가 되겠죠. 이 중점은 바로 직선 x 마이너스 y 플러스 삼 위에 있기 때문에 그대로 대입을 해서 그 다음에 이를 곱해서 정리를 해주면 첫 번째 식이 나타나게 되고요. 선분 에이비와 직선 x 마이너스 y 플러스 삼 이퀄 영과는 서로 직교하기 때문에 어, 선분 에이비의 기울기라고 하는 것은 바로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 두 번째 식이 나오고 일 식과 이 식을 더해주게 되면 이 에이 플러스 육은 영, 즉 a가 마이너스 삼이 될 테고요. 이 a라고 하는 것은 점 A에 있는 x좌표가 되고 그것은 y는 삼 엑스 플러스 사 위에 있기 때문에 그대로 대입하면 b점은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. 그래서 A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오가 돼서 바로 문제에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팔이 됩니다.